칭찬 열풍을 불어일으킨 켄 블랜차드가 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고래를 춤추게 한다라는 책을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읽어보신 분도 있을 것이고요. 이 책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모두에게는 칭찬에 대한 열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칭찬을 원하시나요? 어떤 칭찬을 좋아하시나요? 외모에 대한 칭찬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실 외모에 대한 칭찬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걸 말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분은 또 똑똑하다, 나는 좀 똑똑하고 아는 것이 많다, 지식이 많다라는 칭찬을 듣고 싶어하는 분도 있습니다. 옷을 잘 입는다는 것도 칭찬이고 요즘은 또 그런 것들도 많은 칭찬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믿음의 그리스도인이라면, 저와 여러분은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마도 이런 칭찬들보다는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칭찬받고 싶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것을 칭찬하실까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것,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것에 대해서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에 아마도 우리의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칭찬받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칭찬의 수위가 아주 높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고요, 유대인도 아니고요, 바리새인도 아니고요. 칭찬받는 한 사람은 바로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데 그 칭찬의 수위가 얼마나 높으냐면 우리 아까 읽었지만 9절 말씀을 한 번 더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칭찬받는. 그래, 참 이 말씀이 저에게 좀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주님께 이런 칭찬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아, 덴버에 내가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적이 없다 라는 칭찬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
과연 백부장은 어떤 일로 우리 주님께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적이 없다고 칭찬을 받았을까요? 오늘 본문은 백부장의 종이 병이 든 것으로 시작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중풍병자라고 했는데요. 중풍병이 아마 심해져서 오늘 본문에 보면 병들어 죽게 되었다. He was sick and about to die. 무슨 말이냐면 곧 죽음이 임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이제 곧 죽게 될 그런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종을 백부장은 특별히 사랑하는 종이었습니다. 죽음이 임박한 종을 위해 예수님께 간구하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오시지 않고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면 내 하인이 종이 낫게 된 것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좀 최고의 믿음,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칭찬받는 내용치고는 조금 빈약하지 않나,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여러분, 아, 최고의 믿음이다, 최고의 믿음이다라고 하고 칭찬받기에는 조금은 빈약하지 않나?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덴버한인교회는 이제 곧 1000명이 모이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아멘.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되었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 정말 믿음이 있구나. 그 믿음에 대해서 아마 칭찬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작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작은 사업이 큰 기업이 돼서 대기업이 되어서 나는 그 일로 하나님에게 나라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이 기업을 쓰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큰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믿음에 관해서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부흥 강사들, 또 부흥 간증을 하시는 분들 주로 어떤 분인가요? 어떤 교회 목사님들이 주로 초청을 받나요? 교회 성도님들이 얼마 안 되지만 그러나 그분들을 위해서 정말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목사님들. 작은 기업이지만 그러나 그 기업 가운데 정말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분들이 초청받나요? 아니면 이름만 들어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형교회 그리고 영향력 있는 목사님들이 초청받나요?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너무나 잘 압니다. 오늘날의 교회 현실을 고려한다면, 그리고 믿음으로, 그것이 믿음으로 칭찬받는 것이 맞다면 수년 안에 교회를 부흥시키거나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칭찬하신 백부장은 그것과는 전혀 거리가 멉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렇다면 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이스라엘 중에서 최고의 믿음으로 칭찬하셨는지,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왜 백부장의 믿음이 칭찬받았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백부장은 어떠한 환경에도 주님을 믿습니다. 그는 어떠한 환경에도 주님을 믿습니다. 백부장이 칭찬받는 이유는 바로 그가 처한 환경 때문입니다. 오늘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치료하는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아마도 많은 학자들은 요한복음 4장 46절 말씀에 보면 그 동네 백부장이 살고 있던 가버나움의 왕의 신하의 아들을 예수님께서 고치신 사건이 있습니다. 아마도 가버나움에 있던 백부장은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셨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그 병, 중풍병에 걸려서 지금 거의 생명이 위급한 그 종을 위해 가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그가 바로 이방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로마는 세금을 더 많이 징수하기 위해 그 많은 세금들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각 고을마다 백부장을 세워뒀습니다. 백부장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혹시라도 민란을 일으키진 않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이사랴에게 내는 세금을 잘 내지 않는지, 그러한 것들을 감독하는 사람이 바로 백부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부장, 로마의 관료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대의 장로들을 먼저 보냅니다. 오늘 본문에는 백부장이 같이 간 걸로 나와 있지 않지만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에 보면 백부장도 예수님께 가서 다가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마도 추측컨대 백부장과 유대의 장로들이 같이 간 걸로 봅니다. 그러나 아마도 누가가 그렇게 기록한 이유는 백부장이 아마도 유대의 장로들을 먼저 예수님께 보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의 백부장, 관료들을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로마 백부장의 권력입니다. 그는 얼마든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데려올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내 명령에 복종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협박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겸손하게 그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 가운데 가장 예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서기 위해 노력합니다. 따지고 보면 자신의 권위를 위해 예수님을 강제적으로 모시고 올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는 다릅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권위에 복종하고 또 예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을 믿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께 갈 수 없는 환경이었지만 그는 환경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말씀만 해주시면 고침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환경이 그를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환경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환경을 넘어 예수님을 찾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드려보겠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얼마나 환경에 지배받고 있는지. 지난주에 우리 성규의 생일이었습니다. 실제 있었던 일은 아니고요. 제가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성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규야, 너의 생일을 내가 축하하기 위해 $100를 네 은행 계좌에 입금했어 라고 말을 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근데 성규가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입금 영수증을 한번 보여줘봐. 입금 영수증을 보여주면 내가 믿을게. 확실해? 확실하게 입금한 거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들아, 나를 믿어야 해. 아빠가 진짜로 거짓말하지 않아. 아빠가 너에게 $100를 네 계좌에 입금했어 라고 말하면 아들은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래도 못 믿겠어. 내가 은행을 가서 그 은행 계좌에서 내 계좌를 확인해 봐야 진짜로 100불을 입금했는지 알 것 같아 라고 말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런 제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도마입니다. 도마도 다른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당시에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난 믿을 수 없어. 그러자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그 못자국과 옆구리의 상처를 직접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믿을 수가 없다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허락하셨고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 가운데 너무나 많이 환경에 지배받습니다. 이렇게 보여야만, 그렇게 결과가 이루어져야만 하나님 나는 믿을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만약 백부장이 그랬다면 백부장은 그 믿음의 칭찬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믿음으로 고백하고 환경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파스칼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믿음은 감각이 보지 못하는 것을 선언한다. 믿음은 감각이 보지 못하는 것을 선언한다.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우리 귀로 들을 수 없는 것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환경에 지배받지 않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바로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백부장은 환경에 지배받지 않습니다. 눈으로 보아야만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가까이 있어야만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될 것을 믿는 믿음, 바로 이것이 칭찬받는 믿음입니다. 오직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백부장이 칭찬받았던 믿음은 위급함이 성급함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위급할 때도 성급하지 않는 믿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부장은 지금 위급한 상황입니다. 중풍병으로 고생하던 사랑하는 종이 그 중풍병을 넘어 이제는 생명의 위협 가운데 이제 곧 죽게 될 상황에 있습니다. 그가 사랑하는 종이 언제 죽게 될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지금 백부장은 위급한 상황입니다. 백부장은 위급한 상황이지만 그는 성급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너무나 성급함에 지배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의 성급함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1년 반 동안 사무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사무엘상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 책망받는, 사무엘에게 책망받는 순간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사무엘이 정한 기간에 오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말한 정한 기간에 오지 않자 사울 왕은 그 위급한 순간, 백성들은 조금씩 조금씩 분열되고 있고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 긴급한 상황에 정한 시간에 사무엘이 오지 않자 그는 그 스스로 제사를 합니다.
블레셋과 전쟁을 앞두고 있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블레셋과 마지막 전투를 앞두고 있는 상황 가운데 사울 왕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니 그가 어떻게 합니까? 성급한 결정을 합니다. 바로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겁니다. 아마 이렇게 변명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셨으니까. 하나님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 이때쯤이면 이렇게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엔돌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서라도 내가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이 성급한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급함, 그 위급함에도 성급하지 않는 믿음, 바로 백부장이 보여준 믿음입니다. 백부장은 위급한 상황에 예수님, 내가 말을 보낼 테니까 빨리 말을 타고 집으로 오셔서 그리고 최소한 한 3일은 먼저 금식해 주세요. 이거 지금 긴급한 상황이니까 빨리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한 말씀만, 주님, 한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줄 믿나이다. 우리 주님 한 말씀만 하시면 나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바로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우리의 모든 성급한 결정에 만약에라는 말을 넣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타임스퀘어의 설립 목사이자 원로 목사인 데이빗 월커스는 원수 마귀는, 사단은 항상 우리의 문제 앞에 만약에라는 말을 넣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사단의 방법은 항상 만약에를 그리스도인 앞에 넣습니다. 만약에 늦으면 어떡하지? 만약에 사람들이 실망하면 어떡하지? 만약에 문제가 해결되면 어떡하지? 이 만약에라는 말을 그 앞에 넣으면 그리스도인은 위급한 순간에 결코 믿음의 결정을 하지 않는 사단의 전략이라고 데이비드 월커스 목사님 말합니다. 만약에 대출을 못 갚으면 어떡하지? 만약에 경제가 더 어려워지면 어떡하지? 직업이 없으면 어떻게 살지? 이런 염려들이 불안을 만드는데 그 불안감에는 항상 만약에라는, 만약 백부장이 만약에라는 말을 넣었다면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백부장은 만약에라는 말을 제버리고 우리 주님께서 한 말씀만 해주시면 해결될 수 있다는 그 위급한 순간에도 성급하지 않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저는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던 사울 왕이 비록 하나님께서 왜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말씀하지 않으시지? 그러나 전쟁이 지금 긴박한 순간이라도 블레셋이 내 앞에 정면에 서는 그 순간까지라도 나는 우리 하나님의 한 말씀만 해주시면, 그 한 말씀만 해주시면 된다라는 믿음이 있었다면 그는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그 시간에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 앉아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앞에 사단은 끊임없이 만약에라는 말을 넣습니다. 너 만약에, 만약에. 그 만약에가 우리의 삶을 위급한 순간을 더욱 긴급하게 만들고 우리는 성급한 결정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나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 누구에게나 위급한 상황은 다가옵니다. 그 위급함을 성급함으로 바꾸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위급한 상황에 직면했다고 성급한 결정을 하거나 하나님을 불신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은 위급한 상황에도 성급하지 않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바로 백부장이 보여준 믿음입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을 빨리 불러서 사랑하는 종을 안수하게 하는 것만이 목적이라면 백부장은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위급함이 성급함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믿음, 백부장이 칭찬받았던 믿음은, 믿음의 고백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듭니다. 오늘 백부장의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종이, 그 사랑하는 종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순간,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볼 수 없다는 그 선포가 이루어지는 순간 백부장의 종은, 사랑하는 종은 낫게 되었습니다. 백부장의 어떤 이 고백을 어떤 예의나 매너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백부장은 믿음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듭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의 역사가 만들어집니다. 저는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매주 설교를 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기도를 하고 원고를 수백 번, 수천 번 바꾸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더 많은 고민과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 백부장의 믿음보다는 당장 이 백부장이 가졌던 위급함 가운데 성급하지 않는 믿음보다는 당장 하나님께서 교회의 성장과 재정적인 안정과 그리고 세상적인 것들을 내가 먼저 기도하는 목회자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새벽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지만 그 기도 가운데 내가 믿음의 고백을 더 많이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 제 상황 아시죠? 하나님 제 상황 아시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더 우선시되는 제 삶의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백부장처럼 칭찬받는 그것이 저의 삶의 결단이라면 주님, 제가 목회자로서 또 덴버 한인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서 하나님, 제가 덴버 한인교회에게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하기 원하십니까? 이게 이번 주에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께 물었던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제목을 제가 믿음으로 우리 덴버 한인교회를 섬기면서 어떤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주님께 드릴까? 그 마음을 가지게 했던 한 책이 있습니다. 빌리 그레함의 아내였던 루스 그레함이 쓴 책 가운데 이 책이 한글로는 번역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의 번역을 정확하게 한글로 번역하면 조금 의역이겠지만 이렇게 그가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교회의 의자에는 상처받은 마음이 있다. 모든 교회의 의자에는 상처받은 마음이 있다. 아픔을 겪으며 어려움을 겪으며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자리에는 바로 상처받은 마음이 있다. 그러면서 루스 그리함은 그 아픔의 마음을 가지고 앉아있는 교회의 의자에 앉아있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는지 그 방법에 대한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질문조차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 답을 구했지만 이 세상에서 내가 모든 답을 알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선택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이해가 돼서 믿는 것, 보여서 믿는 것, 내 상황의 문제가 해결돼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상처받은 이 의자에 앉아서 내 상황은 여전히 똑같지만 이 의자에 앉아서 하나님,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믿음의 선포, 믿음의 고백, 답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 그게 제 믿음의 고백입니다. 덴버한인교회 이 의자에 앉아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때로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 자리가 마음에는 너무나 큰 상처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로 많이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부족한 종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릴 때, 그래, 이 말씀 붙들고, 내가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 주님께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칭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칭찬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믿음으로 백부장과 같이 어떠한 환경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위급한 순간에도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으며 인내하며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닫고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